내가 한마디로 요점 하자면 뭐 그냥 각자 생각하기 나름인데 나는 그런 거가 다 소용없다고. 나쁜 걸 지어줄 리가 있어? 그러는데 단지 지금 흐름에 따라서 이름이 안 예쁘다고 바꾼 것 뿐이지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백호만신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조금 일반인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요, 선생님.
아, 네.
아무래도 지금 경기가 이게 IMF 때보다 힘들다는 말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좀 너무 하는 일이 막 막히고 이게 왜 안 되지라고 답답한 심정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
너무 많어.
그리고 또 오늘 영상도 그러신 분들이 많이 볼 것 같은데, 그래서 아무래도 선생님이 55년 동안 이런 운기에 대한 컨설팅을 해오셨고, 그리고 무당 선생님으로서 이 길을 55년 동안 가고 계시기 때문에 좀 궁금한 점이 있어서 네, 찾아왔어요.
아, 네.
사실 개명이라고 말을 하잖아요.
그렇죠.
이제 이름을 바꾼다. 그리고 뭐 성형, 관상을 바꾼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좀 운적인 거에 요소로 의지를 많이 하시면 뭐 타고난 팔자, 그리고 타고난 관상을 바꾸면 내 운기가 바뀌나요, 선생님?
글쎄, 개명이라는 거는 모르겠네. 글쎄, 뭐, 그쪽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오는데, <laughs> 왜, 개명을 해갖고 팔자가 바뀌고, 아, 내가 떼부자가 되고, 내가 공국을 세운다는 아니더라도 좀 된다 하면은 내가 제일 먼저 가서 했겠지. 물론 그쪽에 계시는 분들은 나한테 뭐라고 하겠지만, 근데 이제 가만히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면은 자기 만족에 개명을 하더라고. 본인이 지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, 그냥, 그게 한 90%? 100을 놓고 봤을 때, 정말, 아이, 난 이 이름 싫어. 뭐, 촌스러워. 뭐, 특히 여자들. 뭐, 그러면서 이제 뭐, 다 똑같은 이름이야, 요새는 다. 뭐, 그랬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름 바꾸고, 그래서 내가 답, 너 이름 바꿔갖고 팔자 고쳤냐? 아니요. 그럼 됐고. 그럼 너는 만족하냐? 네. 그럼 그걸로, 지가 만족했으니까 그걸로 끝난 거야. 근데 이제 또 그 중에 뭐 또 뭐 괜찮다는 사람도 있겠죠. 뭐 아주 없게 하겠어.
그쵸.
근데 뭐 어떤 사람은 뭐 우연히 됐든 이름을 바꿔서 됐든, 아, 그러고 나서 괜찮았어요. 하는 사람은 이제 자기 이제 위로의 만족인 거지. 아, 나 이름 바꿔서 잘 됐어 이러는 거고. 근데 내가 한마디로 요점 하자면 뭐 그냥 각자 생각하기 나름인데 나는 그런 거 같아 소용없다고 느낀다 이 얘기야. 응.
아, 사실은 뭐 그래서 운이 좋아지고 대박이 날 거였으면 선생님부터 바꿨다.
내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야.
사실 선생님도 55년 동안 이 길을 가셨기 때문에 진짜 허심탄회하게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 뭐 자기 만족을 위해서 바꾸는 건 괜찮지만 바뀐다고 뭐 크게 바뀌거나 그러면 사실 바꿔서 안 좋아질 수는 있어요.
예. 그러지. 그럼. 예. 바꿔서 안 좋아질 수도 있지. 바꿔서 조금은 좋아진 사람이 있으면 바꿔서 오히려 더 진짜 안 좋아진 사람도 많아. 와서 지네들끼리 얘기가 그래.
아,
아야, 나 이름 바꾸고 나서 더 안 좋은 것 같아. 지네들끼리 그래. 그래서 내가 이름을 딱 들어보면은 기존에 갖고 있던 이름이 더 이뻐. 어?
아,
다 지네 조상님 할아버지가 얼마나 그 정성 들여 지어준 이름이고, 이제 아빠 엄마가 다 얼마나 저기 정성 들여서 해준 이름이요. 나쁜 걸 지어줄 리가 있어? 그러는데 단지 지금 흐름에 따라서 이름이 안 이쁘다고 바꾼 것 뿐이지.
음.
응,
그러면 조금 더 궁금한 게 사실 워낙 이제 요즘 사람들이 이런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경쟁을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응답하라 1998이라는 혹시 1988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, 선생님.
응, 어,
좀 지난 드라마긴 한데 거기서 보면은 덕선이라는 애가 이름을 바꿔야지 너가 대학을 갈 수 있다.
응,
뭐 그 무당 선생님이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.
아, 아, 그래서,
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뭐 사람들이 워낙 한국 사람들이 관상은 과학이다. 그래서 뭐 어렸을 때 이름 바꾸면 상관이 없다.
음, 음,
그래서 어렸을 때 좀 대학을 잘 가기 위해서 이름을 바꾸고 좀 뭐 점을 찍고 뭐 눈매 교정을 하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의미가 없는 건가요?
음, 음, 음. 어렸을 때는 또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 보면은. 아, 뭐 예를 들어 애가 이제 너무 이제 애긴데 너무 많이 이제 잔병치레를 너무 많이 하고 넘어지는 횟수도 너무너무 많고 다치는 횟수도 너무너무 많고 뭔가가 다른 애들한테 좀 이렇게 다르다고 이제 할 적에는 그럴 적에는 이름을 바꾸고 그러는 것도 있었어요.
음, 네.
옛날에는 진짜 그대로. 지금처럼 이렇게 장사 수완도 아니고 저 출세 수완도 아니고 근데 그럴 적에는 또 그런 걸로 이렇게 무마가 됐다는 소리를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듣긴 한 것 같아. 어, 그렇게는 또 많이들 하고 가지.
아, 약간 어떻게 보면은 땜을 하기 위해서는 했는데 그걸 통해서 출세까지는 좀 어렵다.
그렇지. 어, 그렇지. 그거는.
그러면 만약에 뭐 조금 이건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뭐 공부를 좀 못하는 자손이 좀 공부로 출세를 하기 위해서 기대하는 바람에 뭐 선생님에게 오면은 다른 이름을 바꾸는 게 아니고 다른 방법이 또 존재하는 건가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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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.
뭐 공부를 잘하고 출제, 일단은 학문을 잘하는 거는 학문이 열려야 되고, 학문 문을 꼭 닫아놨는데 아무리 깨알을 외우려 해도 안 들어가는 거지.
그쵸.
스펀지에 물을 부으면은 스펀지에 잘 먹는데 철판에다 물을 부어봐야 소용이 없어.
맞아요.
그 원리랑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애한테 하면 공부 못 한다고 하고 너는 맨날 책상에 앉아서 뭐 하냐고 하고, 그래도 학문이 안 열리면 못 하는 거예요, 그거는. 근데 학문이 쫙 열린 애들은 남 10시간 앉아서 공부하고 얘는 2시간 앉아 공부해도 얘가 공부 더 잘해. 왜? 학문이 열려서 쏙쏙쏙쏙 들어오니까.
그쵸.
입력이 잘 되고. 그래서 거기서 차이점이 나는 거예요. 근데 부모네들은 사실 그걸 모르거든. 무조건 네가 공부 안 해서 그래, 너 딴청해서 그래, 책상에만 앉아 있어서 그래. 그렇지만 그 자식한테는, 걔 본인한테는 그게 억울한 얘기거든. 일단 학문부터 열어줘야지. 조건부, 다른 조건은 다 해주려고 그러지 왜. 뭐 진짜 뭐 별을 따라오면 나 별 따갖고 올게 할 거예요, 지금 세상에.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. 기본적인 길을 일단 잡아주고 문을 열어줘야 돼.
만약에 내가 좀 공부를 통해서 자녀랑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걸로 도움을 주고 싶으면 일단 공부를 해야 되니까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학문의 온기를 열어주는 게 맞다.
그렇지. 그렇지. 학문의 길을 일단 열어줘야지.
좀 이름을 바꾸거나 성형을 통해서는 어렵다.
그럼. 그거는 어렵지. 아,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으면 뭐 다 성형하고 다 이름 바꾸고 다 저 맨 위에 올라가는 그 신발 뭐하러 신고 다녀. 그냥 날라다녀야지. 먹을 필요도 없어. 밥해서 그냥 공기 마시고 살면 돼. 그냥
사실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주니까 굉장히 무당선생님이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
나부터 가서 할 것 같아.
만약에 선생님이 많이 된다고 했으면 저도 바로 하려고 했는데 굉장히 아쉽네요.
그러니까. 아, 그러니까.
네, 결국은 뭐 바꾸지 마라, 바꿔 좋을 게 아니고 자기가 만족할 수 있으면은 네, 말리지 않지만 그걸로 팔자를 고칠 수는 없다.
그럼 자기 만족이지. 그럼. 그럼.
네.
자기가 만족하면 자기가 즐겁잖아. 그럼 하는 일도 즐겁게 하잖아.
그쵸.
주변도 즐겁게 만들고. 그러니까 뭐 나쁜 건 아니지. 어쨌든.
그런 사이에 또 조금 궁금한 게, 이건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, 영상을 보고 선생님에게 작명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래도 난 만족하기 위해서 바꿀 건데 한번 선생님한테 상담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선생님 뭐라고 해주실 것 같아요?
음, 음. 네 이름이 뭐냐고 먼저 물어봐갖고 이제 그 이름하고 이제 내가 비교를 해봐갖고 이제 얘기를 해주지.
그럼 뭐
웬만하면은 그냥 가져가라. 네가 이름 바꾼다고 해서 네가 남자 될 거 아니고 여자가 뭐 어떻게 뛰어 올라갈 거 아니. 그냥 변함이 없으니까 그냥 갖고 가라 이거지. 근데 네가 정말 네가 어디 가서 네 이름 쓰기도 싫고 정말 싫다 그러면은 바꿔라 그러지. 뭐 어떻게 해, 그거.
아, 결국은 선택은 본인이 하지만 내가 뭐 가져온 이름을 비교해 줄 수는 있지만 갈 수 있으면 그대로 가져가라.
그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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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 이름이 나쁘니까 이거는 뭐 가운데 자를 바꿔라, 뭐 끝에 자를 바꾸거라, 그렇게 얘기는 해줄 수 있지. 근데 뭐 구태여 뭐 이름을 바꿔라, 어째라, 그렇게는 얘기 안 한다 이거지.
맞습니다. 사실 진짜 선생님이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진실된 좀 현실적인 이야기였던 것 같고, 네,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설득이 됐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
자, 그러면 오늘도 선생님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